일단 여기서 계속 기다릴 수는 없어. 결심했어. 이동하자. 토레엘이 전화했어. 어, 여보세요. 어, 어, 네, 저 지금 가만히 기다리고 있어요. 이제 이동해볼까? 저 방은 뭐지? 하나만 가져가십시오. 프로겟이랑 나눠 먹게 좀 많이 챙겨가야겠다. 아니, 두 개 집어갔는데 이게 뭐야? 나한테 뭐라고 하는데 일단 나눠 먹게 더 가져가야지. 으악, 더 가져가려다가 전부 흘렸어. 응, 난 그냥 나눠 먹으려고 그런 건데. 으아, 어, 프로겟이다. 푸푸 프로겟아, 이거 뭐 먹을 먹을래? 이건 내 욕 먹어가면서 가져온 사탕. 어, 이게 아닌데. 으아, 윽, 좀 아프네. 윽, 도망쳐야겠어. 응, 네 얼굴 황소개구리, 황소개구리, 황소개구리. 도망쳐, 엉엉. 허, 아이고, 이 정도면 따돌렸어. 고개를 들어볼까? 아니, 저건 뭐 뭐야 저건?